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 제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아멘. 예. 오늘 잘 아는 것처럼 오늘 새벽에 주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윤성진 목사님께서 그 부활의 증거를, 빈 무덤의 증거를 잘 말씀해 주셔서 부활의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이 그날 여러 번에 걸쳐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을 받으면서 읽은 이 본문은 바로 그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또다시 성찬 임재를 해주신 사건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에 대해서 슬픈 마음을 가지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예루살렘에 머무르지, 머무르지 않고 엠마오로 내려갔다는 것은 그들 마음속에 어떤 소망과 희망이 끊어졌고 주님의 제자로서의 자리, 공동체에 속하기보다는 자기 일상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귀향길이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내려가고 있을 때 홀연히 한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아, 무슨 일이요? 하고 물었더니 이 제자들은 아니 당신은 최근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도 알지 못하시오. 그러면서 자신들이 예수님의 제자였고 그를 삼 년 동안 쫓아다녔는데 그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메시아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아서 대단히 실망하고 좌절한 상태로 지금 내려가는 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한 행인이 그들한테 아니 당신들은 성경을 잘 알지 못하십니까? 하면서 그들이 갖고 있던 당시의 구약 성경, 그 성경을 낱낱이 풀어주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에 관하여 잘 말씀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제자들은 오늘 본문에 보면 마음이 뜨거워졌다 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신앙이 뜨거워졌다는 얘기죠. 절망과 낙심으로 차갑게 굳어져 갔던 신앙이 다시 아주 뜨거워졌고 믿음이 굳게 일어나면서 아, 주님이 죽으신 것은 우연이 됐거나 어떤 좌절이 아니라 예언의 성취였구나. 죽으셔야 한다고 말한 일이 일어난 메시아 사건이었구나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그 말씀에 기초해서 부활하실 것에 관한 말씀조차도 이들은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부활에 대한 소망이 솟아나기 시작하면서 마음이 막 뜨거워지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들의 마음을 이렇게 뜨겁게 하신 이 옆에 오신 이 과객이 그 다음에는 떠나려는 몸짓을 하자 이 제자는 주막이 가까웠고 저녁 먹을 때 있으니까는 아유 우리 함께 식사를 하자고 하시자 주님이 식탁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향하여서 감사기도 합시다 하고 주님이 감사기도, 이, 이 나그네가 감사기도를 했는데 축사를 하셨다. 축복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떡을 딱 떼서 나눠주셨는데 홀연히 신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의 그동안 닫혀져 있었던 영의 눈이 탁 열리면서 앞에 있던 이 낯선 나그네가 주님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아, 주님은 부활한 몸으로 왔을 때 그 부활한 몸은 육신의 눈으로는 잘 알아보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걸 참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부활하신 주님이 성형수술하고 나타나신 것도 아니고 요즘식으로 말하자 눈이나 코가 뭐 변하신 게 아닌데 왜 못 알아봤을까? 근데 많은 신약학자들은 질료의 변화는 형상의 변화를 갖고 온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주님의 부활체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물체로 변화돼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활체는 특이하게도 시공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셔서 제자들 가운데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시는 그런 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영이 아니었고 몸이었기 때문에, 물질이었기 때문에 이 물질이 대단히 신비한 물질이죠. 이런 물질은 하나님의 물질, 신의 물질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물질로 이루어진 몸은 신의 몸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물리학자들은 최근에 연구를 통해서 재작년에 노벨 물리학상 받은 것이 신의 물질을 발견했다 하는 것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물질은 이 세상에서 에너지이면서 물질인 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로 존재할 땐 보이지도 않고 시공간에 어느 제한도 받지 않는데 에너지 상태에서 또 물질로 그냥 전환이 돼요. 물질이면서 에너지인 이런 물질을 발견했는데, 만일 오늘날의 신학자들 중에 이 물리학하고 신학을 함께 연구하는 신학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소립자 예수 뭐 이런 글을 쓰신 분들이 있는데, 에, 이런 분들은 예수님의 몸이 그런 그런 가장 미세한 입자로 에, 물질의 최초 단위로 에, 만들어졌다면, 그렇게 부활됐다면 주님처럼 시공간을 자유롭게 초월하실 수 있는 그런 신비한 몸을 가지신 것은 가능하다 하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는 모르지만 주님의 몸의 부활체는 아주 신비한 부활체였습니다. 우리가 인형을 하나 봐도 목각 인형과 돌로 만든 인형과 그래서 울퉁불퉁한 아 정말 콘크리트로 만든 것이나 아주 녹슬은 쇠로 만들어도 우리는 그 물질이 바뀌어도 잘 구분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물질로 질적 변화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 물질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눈은 한계가 있습니다. 또 그 몸이 영적 차원으로 변화된 몸이라면 영의 빛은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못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홀연히 영의 눈을 떼주면 주님의 영적인 변화된 그 부활체의 몸을 인식하는 능력이 우리 안에 생기면서 아, 주님이었구나 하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주님이 떡을 떼실 때 일어났습니다. 주님은 축사하시고 떡을 떼실 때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셨던 분입니다. 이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때가 왔다고 하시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시며 축사하시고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하고 하셨고, 잔을 떼시며 잔을 주시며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언약의 피라고 그 의미를 깊이 새겨주셨습니다. 성찬은 주님의 몸과 피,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단순히 기억하는 상징만은 아닙니다. 상징이라는 것은 실체는 없고 의미만 있을 때 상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성찬은 단순히 주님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상징적인 의식이 아닙니다. 성찬은 무엇일까요? 주님이 친히 영적으로 임재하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엠마오 도성에서 주님은 부활체의 몸으로 임재하셔서 떡을 떼어주시니 눈이 밝아져서 주님을 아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요한 캘빈은 승천하신 주님은 더 이상 그 전에 우리처럼 죽는 육체의 몸으로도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아니하시고 사십 일 동안 부활체로 계셨던 그 몸으로도 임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주님 오실 때까지 이제 우리들에게는 거룩한 영으로 임재하신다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을 성찬에 대한 유명한 개혁파 신앙의 교리, 영적 임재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캐토릭은 물질 자체가 변한다는 화체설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포도주는 주님의 피가 된다고 주장하고 떡은 주님의 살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믿음을 갖고 마셔도 떡은 떡이고 포도주는 포도주입니다. 살로 변하지 않고 아, 피로 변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그러면 이것은 물질일 뿐이고 이것은 상징일 뿐이고 아, 피와 떡, 이 떡과 잔이 주님의 죽으심과 살을 의미만 새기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상징물이냐? 그건 아닙니다. 왜 그렇죠? 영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아무것도 아닌 물질 가운데 주님이 친히 임재하시는 물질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라고 부릅니다. 이 법궤는 주님의 임재가 있었고 친히 실제로 리얼리티가 영적 실제로 임재하셨기 때문에 이 법궤를 잘못 손대거나 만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침범해서 죽는 자, 병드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웃사 같은 사람이 대표적으로 임재를 이해하지 못해서 죽임을 당했던 사람 중에 하나이지요. 우리는 성찬을 받을 때에도 바로 주님의 임재의 떡과 잔으로 여기고 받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것은 우리에게 주님에 대한 기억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실체를 만나는 영적 인식을 줍니다. 눈이 밝아져 주님을 보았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성찬 공동체로 모였습니다. 이 시간 엠마오로 오셔서 친히 임재하시고 축사하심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셨던 그 주님이 성령으로 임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